대정보는 보통 줄여서 씨아이라고 합니다. 여기엔 여러 분야들이 뭉쳐있지만 이게 우부부 할 만한 것들이라 많은 분들이 접했다 인식한 적은 없을 겁니다. 뭐 대표적으로 들어보셨을 만한 주요 부서들은 통상 기무라고 말하는 보안부대들이겠지요. 대정보는 정보에 대한다는 것으로 적이 아군의 정보를 얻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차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방해하는 것에는 여러 방법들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직접 해 보셨을 만한 것들 위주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위장입니다. 여러분의 안면 위장이나 지휘소 또는 장비에 위장망을 친 것들, 이걸 못 보겠어? 힘들게 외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상공이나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입니다. 특히 위장망은 장비 특유의 실루엣들을 뭉개버려서 흐릿하게 보이게 해주지요. 요즘은 잘 안 보이는 이스라엘군의 헬멧 위장포가 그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둘째로 통신보안. 통신보안 또한 중요한 요소로 많은 분들이 해보셨을 겁니다. 전화를 받을 때 통신보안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말해본 적은 다들 있을 테니까요. 전파는 안테나의 특성상 비지향성이기에 받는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주파수만 맞고 전파 출력이 전달해주는 범위 내라면 어디서든 그 내용들을 엿들을 수 있지요. 뭐 다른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요즘 사용되는 통신 장비들은 통신간 주파수를 초당 수백 수천 회씩 수시로 바꾸는 주파수 도약과 내용을 아날로그 방식이 아닌 디지털 데이터화하여 서로 송수신합니다. 그리고 지휘소의 통신 장비의 경우에는 암호화 장비를 이용해 통신 데이터 자체를 암호화해버려 복호화 키 없이는 노이즈로 인식되는 암호통신, 암호 장비를 휴대할 수 없는 경보병 및 도보 부대들의 경우에는 음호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것들이 유출되면 적이 아군의 통신 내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니까요. 그래서 음호표를 실수로 세절하면 그거 다 찾아서 맞출 때까지 고생하는 겁니다.
유출되면 당장에 그 음모표를 쓰는 타부대들까지 큰일 나니까요. 셋째로 휴대전화 사용입니다. 요즘은 보안 어플이라는 게 생겨서 부대 내에서 촬영이 제한되는 걸로 아는데 부대 개방행사나 면회관 그리고 훈련관 추억용으로 찍은 기념사진 등 휴대전화 사진 촬영도 적에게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구글어스에도 다 나오는데 이게 왜 정보냐고요? 여러분들의 휴대폰에는 다 지피에스가 있습니다. 그 덕에 휴대폰으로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이 휴대폰에 개인정보 설정을 바꾸지 않고 쓰면 촬영한 사진의 지피에스상 위치가 사진 파일에 첨부됩니다. 그 사진 파일을 받으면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지요. 그렇게 최근의 변화 사항이나 이동간 위치가 유출될 수도 있는 거지요. 작게 훈련이나 이런 것들은 군사 비밀로 취급되는 것들인데 그러한 내용들이 유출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훈련을 그 내용대로 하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시리아 내전간 아이에스가 선전용으로 에스엔에스상에 영상을 올리거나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면 미측에서 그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해 최인접한 항공자산을 통해 지옥행 티켓을 신속 배송을 해줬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 분야가 꽤나 민감한 분야라 다들 직접 해봤을 만한 것들 위주로 말씀드려 봤습니다. 보안은 생명입니다. 내가 실수로 누설한 보안은 나중에 나는 물론 내 옆 사람들의 목숨도 위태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현역분들은 꼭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장마가 계속 된다고 합니다. 덥고 습한 날씨 속에서 다들 식중독 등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건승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